전 세계가 삼 차 대전의 일촉즉발 위기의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당장이라도 우크라이나를 굴복시킬 것 같이 큰소리치던 러시아는 급기야 북한을 끌어들이고 코앞으로 다가온 대선 때문인지 세계의 경찰이라고 자처하던 미국 역시 별다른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으며 정작 유럽 내의 전쟁이 이어져 오고 있는 상황에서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 역시 애매모호한 입장만 반복할 뿐 전쟁의 실마리는 풀리지 않고 있는 와중에 이제 우크라이나는 우리나라에 노골적으로 무기 지원을 애원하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색다른 시각으로 전 세계의 이슈를 다루는 색다른 튜브입니다. 한국 정부가 십팔 일 북한군의 우크라이나 전쟁 파병을 공식 확인하면서 국제정세에 상당한 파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아닌 제삼국이 참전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으로 사실이라면 우크라이나 전쟁의 성격이 국제전으로 바뀌는 변곡점으로 작용하여 북한과 서방 간의 대치가 심화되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십팔 일 북한 특수부대원 천오백여 명이 우크라이나 전장으로의 파견이 시작된 사실을 확인했다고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주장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앞서 지난 십육 일 우크라이나 의회에서 북한이 러시아의 무기 지원뿐만 아니라 공장 노동자와 군병력도 공급한다는 주장을 공식화했고, 전날에는 북한이 러시아군의 여러 분야에서 만 명을 훈련할 계획이 있다고 알고 있다는 첩보를 입수했다고 밝혔습니다. 북한군 파병설은 지난 삼 일 우크라이나 언론들이 도네츠크 전선에서 사망한 러시아 쪽 이십여 명 가운데 북한군 여섯 명이 포함됐다고 보도하면서 본격화되기 시작했는데요. 이후 서방의 다양한 소식통 발언을 인용하여 우크라이나 언론 보도가 이어져 오고 있었습니다. 북한군의 파병은 우크라이나 전쟁을 특수군사작전이라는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해온 러시아에게 더 이상 명분이 없어지고 러시아가 우려하는 우크라이나에 대한 서방의 지원과 직접적인 개입에 대한 명분을 제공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되면 북한뿐 아니라 이란, 중국 등 서방 세력에 대항하는 세력의 참전이 우려되면서 삼 차 세계전쟁으로 진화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그동안 우크라이나에 대한 서방 지원을 비난해대며 만약 서방 지상군이 우크라이나 땅에 발을 디딘다면 핵전쟁도 불사한다고 경고해왔는데요. 이 때문에 제삼의 외국군 참전은 러시아와 서방국 모두의 금지선으로 여겨졌고 서방 당국자들은 러시아가 항의할 때마다 확인할 수 없다는 말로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거리를 두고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존 커비 백악관 국가안전보장회의 국가안보 소통보좌관은 우리는 독립적으로 그 보도에 대해서 사실 여부를 확인할 수 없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마르크 뤼터 나토 사무총장 역시 이날 국정원 발표 뒤 브뤼셀에 위치한 나토 본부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한국 정부의 발표와 관련해 현재까지의 우리 공식 입장은 확인할 수 없다지만 물론 이 입장은 바뀔 수 있다고 하며 애매한 스탠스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그는 이어 특히 한국 등 모든 파트너국과 긴밀히 접촉 중이라며 북한의 파병 관련하여 모든 증거를 확보하기 위해 소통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앞서 십육 일에도 그는 현 단계에선 관련 보도를 확인할 수 없다며 설사 사실이 아니라도 북한은 이미 러시아의 전쟁을 지원하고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현재 우크라이나 전황은 러시아의 우세 속에서 점령지 굳히기가 이어지는 국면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러시아와 북한은 지난 유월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평양 방문을 계기로 군사동맹을 복원하고 전방위적인 협력을 하기로 발표하기도 했는데요. 그중 하나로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러시아의 노동력 부족을 메우기 위한 북한의 노동력 지원도 언급되어 왔습니다. 특히 전선 후방에서 군수를 관리할 노동력이 부족하여 러시아가 북한으로부터 지원받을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관측되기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후 미국과 나토가 어떤 대응에 나서는지에 따라 북한군 파병의 실체가 구체적으로 드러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날 에이피통신은 한국 정부의 발표가 확인된다면 북한의 첫 대규모 국제전 참전이 될 것이라며 북한은 세계 최대 규모인 백이십만 명의 병력을 보유하고 있으나 실제 전투 경험이 부족하다고 짚었습니다. 에이피통신은 그러면서 많은 전문가가 북한의 오래된 장비와 전투 경험 부족을 이유로 북한군 파병이 러시아에 얼마나 도움이 될지에 대해서도 의문을 제기하고 있다고 부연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전장으로 파견된 것으로 알려진 북한 특수부대원 천오백여 명은 현재 러시아군 부대에 주둔 중이며 적응 훈련을 마치는 대로 전선 투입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현재 극동 지역의 블라디보스토크, 우수리스크, 하바롭스크, 블라고베셴스크 등에 분산되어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파병된 북한의 특수부대원들은 북한의 최정예 특수작전부대인 십일 군단, 소위 폭풍군단 네 개 여단 소속으로 추정되며 이후 총 만 이천여 명 규모의 병력을 우크라이나 전쟁에 파병할 것이 예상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러시아에 파병된 폭풍군단은 북한의 최정예 특수부대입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청와대를 습격했던 김신조 부대로 우리에게 알려진 부대와 뿌리가 같습니다. 폭풍군단은 남한의 특전사와 유사하며 북한에서도 최정예 부대로 꼽히고 있는데 이른바 숨은 영웅들이 많다고 합니다. 북한에서 볼 때 주적으로 여기는 대한민국의 침투훈련을 굉장히 많이 했던 군인들이기 때문에 비밀리에 실전을 경험했으며 땅굴을 비롯해 잠수함 공기부양정, 고속상륙정 등 다양한 침투수단을 이용해 주요 시설을 타격하고 요인을 암살하는 일을 벌여왔다고 합니다. 국정원은 북한 김정은 위원장이 지난달 십일 일과 이달 이 일 두 차례에 걸쳐 파병될 특수전부대를 직접 시찰했다고 밝혔는데 이 부대가 폭풍군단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추후 북한은 네 개 여단 만 이천여 명을 파견할 것으로 파악되는데 이는 전체 폭풍군단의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규모인 것으로 전해집니다. 전문가들은 이들이 기존 러시아군 편제에 편입돼 작전을 수행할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정원에 따르면 러시아의 태평양 함대 소속 상륙함 네 척과 호위함 세 척이 팔 일부터 북한의 청진함흥, 무수단 인근 지역에서 북한 특수부대원 천오백여 명을 태우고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로 일 차 이송을 완료했고 곧 이 차 수송작전이 진행될 예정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러시아 해군함대의 북한 해역 진입은 천구백구십 년 이후 처음이라고 국정원은 덧붙였는데요. 러시아 공군 소속 에이엔 백이십사 등 대형 수송기도 블라디보스토크와 평양을 수시로 오가고 있는 정황이 포착되어 이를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러시아에 파견된 북한군은 러시아 군복과 러시아제 무기를 지급받았으며 용모가 한국인과 유사한 시베리아 야쿠티아와 부라티아 지역 주민으로 표기된 위조 신분증도 발급받은 상태라고 전해졌습니다. 국정원은 이들이 전장 투입 사실을 숨기기 위해 러시아군으로 위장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앞서 국정원은 지난 팔월 초 북한 미사일 개발의 핵심인 김정식 군수공업부 제일부부장이 수십 명의 북한군 장교와 함께 여러 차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선 인근에 미사일 발사장을 방문해 현지 지도를 하는 정황을 포착하였고, 러시아 해군 수송함을 통해 북한 특수부대를 러시아 지역으로 수송하는 것을 포착해 북한군의 참전이 시작된 사실을 확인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북한은 이미 작년 팔월 이후 현재까지 총 칠십여 차례에 걸쳐 만 삼천 개가 넘는 컨테이너 분량의 포탄 미사일, 대전차 로켓 등을 러시아에 지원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또 우크라이나 국방정보총국의 확인 결과를 근거로 북한이 러시아에 지원한 무기는 백이십이 밀리미터, 백오십이 밀리미터 포탄, 불세포 대전차 미사일, 케이엔 이십삼, 단거리 탄도미사일, 알피지 대전차 로켓 등이라고 밝히고 있으며, 그동안 북러르로 간 화물선에 선적됐던 컨테이너 규모를 감안할 때 지금까지 백이십이 밀리미터, 백오십이 밀리미터 포탄 등 팔백만 발 이상이 러시아에 지원된 것으로 보인다고 덧붙였으며, 이는 그동안 해외 언론들이 제기한 러북 직접적 군사협력 의혹이 공식적으로 확인된 것입니다. 북한의 참전은 이제 우크라이나뿐 아니라 모두에게 위험한 상황이 될 것이다라며 그동안 한국의 무기 지원을 읍소했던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북한군의 러시아 파병을 계기로 공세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북한이 이번 전쟁을 계기로 현대전에 숙련된다면 이는 결국 한국과 미국 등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게 젤렌스키 대통령의 주장인데요. 북한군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전쟁에 참가하고 있다는 정황이 잇따라 나오고 있는 가운데 그는 북한의 전쟁 개입이 확대된다면 모두에게 해로울 뿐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이십 일 영상연설을 통해 북한이 러시아의 장비뿐만 아니라 파병을 위해 군인들을 보내고 있다는 충분한 위성 영상 증거가 있다고 밝혔는데요. 그러면서 불행하게도 북한이 현대전에 대한 훈련을 받으면 불안정과 위협이 크게 증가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는 만약 지금 세계가 침묵하고 우리가 이란의 샤히드 무인기를 방어해야 하는 것처럼 북한의 군인들과 최전선에서 교전해야 한다면 세계 누구에게도 분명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이며 전쟁을 장기화할 뿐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또 젤렌스키 대통령은 북한의 행동이 사실상 또 다른 국가가 우크라이나를 상대로 전쟁에 뛰어든 것이라고 정의했는데요. 앞서 그는 지난주에도 북한이 러시아와 함께 군사를 배치하고 러시아의 전쟁을 돕기 위해 수천 명의 병력을 파견할 준비를 하고 있다고 비판한 바 있습니다. 그는 더 큰 전쟁을 위해 눈 감지 않고 협력에 대해 솔직하게 말하는 국가 지도자들과 대표들에게 감사한다며 우리는 이에 대한 파트너들의 정상적이고 정직하며 강력한 반응을 기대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북한군이 러시아에 파병했다는 정황이 속속 공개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나라가 운용하는 인공위성으로도 파악되었는데요. 미국 씨엔엔은 이십 일 극동 신병훈련장에서 북한이 군복과 장비를 지급받는 동영상을 소개했습니다. 이와 함께 북한군 병사들이 보급품을 받기 전에 모자와 군복 신발의 크기를 기입하는 한글 신청서도 공개했습니다. 씨엔엔은 우크라이나 문화부 소속 전략소통 및 정보보안센터가 씨엔엔과 공유한 영상에서 군인들이 긴 줄을 서서 군복을 받는 모습이 보인다며 군인들은 한국어를 하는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우크라이나 아조연대의 보단 크로테비치 연대장은 X에 한글로 다음과 같이 올렸는데요. 한국이 공산주의 정권에 의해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분단을 끝낼 수 있는 절호의 기회하고 썼습니다. 이는 한국의 무기 지원을 다분히 염두에 두고 썼다고밖에 달리 해석되지 않는 것입니다. 북한이 러시아에 파병을 하면서 우리 정부도 우크라이나가 가장 필요로 하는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을 미국을 통해 추가로 우회 지원하는 방침 등을 검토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는데요. 북한군 파병 규모가 급속도로 늘어나면 한국에 대한 미국이나 우크라이나 등 국제사회의 무기 지원 요구도 전례 없는 수준으로 강해질 것이 예상됩니다. 북한군 파병이 공식화된 이후 우리 대통령실은 국제사회와 공동으로 가용한 모든 수단을 동원해 대응하기로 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러북 관계는 북한이 해외 파병 역사상 가장 많은 인원을 보낸 것을 계기로 단순 협력 수준을 넘어 혈맹 관계로 진화했고 이에 대해 우리 정부의 대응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대응책으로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 우회 지원이 거론되고 있는데 우리 정부는 지난해 우크라이나가 가장 필요로 하는 이 포탄 오십만 발을 미국을 통해 지원해주며 우크라이나에 우회 지원한 바 있습니다. 나아가 우크라이나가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을 얼마나 확보할 수 있느냐가 전쟁의 승패에 영향을 끼칠 것이란 평가도 있다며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을 추가로 우회 지원하는 자체가 북한의 파병을 주저하게 만들 강한 압박수단이 될 수 있다고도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북한군의 파병이라는 새 변수에 맞닥뜨린 우크라이나가 그동안 포탄을 우회 지원했던 한국 측에 탄도미사일 등의 직접적인 지원을 요청할 것이란 분석이 나왔습니다. 십구 일 디펜스 익스프레스는 우크라이나가 러시아군과 북한군에 대응하기 위해 한국에 어떤 미사일을 요청할 수 있을까라는 기사를 통해 우크라이나가 원하는 무기들을 비교하며 특장점을 전했는데요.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 대통령은 이러한 상황에선 당연히 파트너와의 관계를 발전시켜야 한다며 전선에는 더 많은 지원이 필요하다고 강조하고 있는데 그냥 대놓고 북한이 참전했으니 무기 지원해달라는 말인 것 같네요. 디펜스 익스프레스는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에 파병된 북한군에 대응하기 위해 대한민국에 어떤 종류의 미사일을 요청할 것인가에 대한 질문을 던지며 세 가지 옵션이 존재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첫 번째 옵션은 케이티즘 투 미사일인데요. 케이 삼십구 천무에 탑재하여 위성이나 항공기 등에서 탐지된 적군의 자산을 짧은 시간에 초토화할 수 있는 탄도미사일입니다. 한국판 에이태큼스라고도 불리는 무기입니다. 그러나 한국군이 운용 가능한 케이티즘 투의 수량은 공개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두 번째 옵션은 현무투 전술 탄도미사일로 외형은 러시아 이스칸데르 시스템과 유사합니다. 사거리가 최대 삼백 킬로미터인 현무투에이와 사거리 오백에서 팔백 킬로미터인 현무투비가 있는데요. 두 버전 모두 탄두의 질량은 구백구십칠 킬로그램, 미사일 본체 길이는 십이 미터입니다. 세 번째 옵션은 현무쓰리 지상발사 순항미사일로 러시아의 이스칸데르-K와 기능이 유사한데요. 사거리가 최대 오백 킬로미터인 현무쓰리에이와 최대 천 킬로미터인 현무쓰리비 두 가지 버전이 있습니다. 키릴로 부다노프 우크라이나 국방정보국 국장은 만 천 명의 북한군 병사들이 현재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간 전쟁에 가담하기 위해 러시아 동부 지역에서 훈련을 받고 있으며 다음 달 일 일 준비를 마치고 실전에 투입될 것이라고 더 워존이 십칠 일 보도했습니다. 이에 대해 미국과 나토 측은 아직 공식적으로 확인된 바는 없다며 신중하게 상황을 파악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사실로 공식 확인될 경우 우크라이나 전쟁의 양상을 바꿀 수 있는 전환점이 될 수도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데니얼 프리드 전 폴란드 주재 미국 대사는 북한군 파병 현실화는 러시아가 동맹을 끌어들여 전쟁을 확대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면서 앞으로 중국이나 이란 등 다른 우방국들이 어떤 방식으로든 참여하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관측을 내놓았습니다. 이번 북한의 러시아 파병에 대한 의견이 다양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일각에서는 대부분의 북한 군인들이 우선 러시아 언어 소통이 되지 않고 또 실제 전투 경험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전쟁의 핵심적인 변수가 되기는 어려울 것이라는 얘기가 있는 반면 한편으로는 특수부대이고 또 오랫동안 군 생활을 했기 때문에 오합지졸인 러시아의 신병부대보다는 나을 것이라는 예상이 있기도 해서 이것이 우크라이나 전쟁의 상당한 변수가 될 수도 있을 것이란 평가가 엇갈리고 있는데요. 어쨌든 김정은이 러시아의 불법 침공에 합류했다고 하는 그 자체는 국제사회 안보에 굉장히 중요한 파장이 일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미국과 나토는 신중한 입장을 보이고 있는데요. 우선은 이러한 상황을 확정짓지는 않고 정보에 대해서 우려만을 표명하고 있는데 만약 이게 전부 사실로 증빙이 되면 나토 국가들이 우크라이나에 파병할 수 있는 명분을 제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확전이 될 가능성이 어느 때보다 높고 파병된 북한군들은 러시아에서 희생을 당하게 되면 결국 러시아와 북한은 혈맹이 될 수 있는 것이고 그렇다면 푸틴이 선을 넘어서 북한에게 첨단 무기 기술이나 장비를 제공한다면 우리나라의 안보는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정부가 그동안 공언했던 우크라이나에 살상 무기를 제공하지 않겠다고 하는 이 방침에 있어서 우리 정부의 스탠스가 바뀔 수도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북한의 파병이 러시아 내부에서도 전황이 유리하게 흘러가리라는 예상만이 나오는 것은 아닌데요. 북한군의 실전 경험이 부족하다 보니 전선 상황에 결정적인 역할을 주기 어려울 것이란 다수의 분석도 나오고 있어 잘못하면 러시아와 북한의 자충수가 될 수 있다는 점을 지적하는 목소리들이 많습니다. 당연한 말이지만 현재 북한군의 전력으로는 우크라이나 전선에서 전세를 역전시킬 만한 능력을 발휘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북한을 비롯한 한반도는 환경 자체가 산악지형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북한군 특수부대도 이런 산악지형에 대비한 훈련들을 주로 해왔지만 우크라이나의 전장 환경 자체가 대부분이 평지이고 산이 없는 지역으로 한반도와는 차이가 많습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전의 가장 중요한 변수 중에 하나가 드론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우크라이나나 러시아 두 나라 모두 전황을 근본적으로 뒤집을 수 없는 이유가 하루에도 수천 대의 드론이 날아다니고 있어서 섣불리 공격할 의도가 있다면 드론에 의해 다 파악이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병력이 집결하는 지점에 포격을 가하거나 아니면 드론을 이용한 자폭 공격을 하거나 그렇기 때문에 지금 러시아군의 가장 큰 문제가 그렇게 공격을 당하다 보니 병력을 소모하면서 돌격을 하는 그런 구식전쟁을 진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되다 보면 수많은 북한군이 그야말로 살상을 당할 수 있고, 또 다른 문제는 이런 경험해보지 못한 전장을 겪다 보면 우크라이나 쪽으로 도망가는 탈영을 하거나 투항을 하는 군인들도 생겨날 것이고, 그 다음 결정적 문제는 사실 러시아가 고용한 용병들의 월급이 상당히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최소한 한 달에 삼천 불에서 오천 불씩 받는데 그 돈 가운데 적어도 절반 정도는 북한 당국이 가져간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런데 전선에서 북한군의 사상자가 늘어나고 이러다 보면 이런 봉급에 대한 불만이 생겨날 수 있는 것이죠. 북한군 입장에서 아무리 평소에 벌어보지 못한 큰돈이라지만 그것이 자신의 목숨값이라고 생각한다면 자칫 잘못했다가는 러시아 전선에서 북한군들의 반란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이고 또 대규모 탈영을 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아무리 철저히 훈련받은 특수부대원들이라지만 그들도 인간인지라 비록 전장이지만 선진 문물을 접한다면 이러한 가능성을 무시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북한도 이러한 변수들을 계산하지 않고 무턱대고 전장에 보내지는 않았을 텐데요. 어떤 이유에서라도 침략전쟁에 동참하는 것은 정당화될 수 없으며 더더욱 외화벌이의 수단과 무기기술의 획득을 위해서 파병을 하는 것은 용납받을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하루빨리 지구촌의 평화가 찾아오길 기원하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다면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